할렐루야. 동두천 순복음진리교회 김바울 목사입니다. 바울은 나에 의해 선포된 복음은 사람의 뜻에 따라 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람의 뜻이란 무엇입니까? 11절 하반절에 사람의 뜻을 따라로 번역된 헬라어 카타 안드로폰의 방향 전치사 카타가 목적격 명사와 함께 올 때에는 무엇의 관점 아래에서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나에 의해 전해진 복음이 사람의 관점 아래서 된 것이 아니다로 번역하는 것이 옳습니다. 복음의 관점은 사람의 관점보다 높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관점이란 무엇입니까? 사람의 생각에서 나온 모든 것은 사람의 관점으로 보면 됩니다. 창세기 11장을 보면 세상의 언어가 하나일 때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11장 4절에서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관점입니다. 그들이 바벨탑을 쌓은 이유는 하늘을 닿는 높은 탑, 곧 신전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함입니다. 비록 그들의 의도가 순수했을지라도 그것은 사람의 관점이지 하나님의 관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신 이유는 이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다르게 하고 그들을 온 지면에 흩어 놓으셨습니다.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 하나님은 인간의 언어를 다르게 함으로 인간의 전수와 학습 활동에 제한을 두었습니다. 언어를 통한 학습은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주신 축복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언어가 하나님과의 교통을 막는 도구가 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다면 그것은 나쁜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잘하는 사람으로부터 전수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서 받았다고 말합니다. 인간의 언어가 아닙니다. 하늘의 언어를 통해서 받았다는 것입니다. 12절 하반절에 계시로 번역된 헬라어 아포칼립시스는 베일을 벗기다라는 의미입니다. 베일을 벗겨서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게 하는 것이 계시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서 받았습니다. 계시는 인간이 하나님과의 교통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도록 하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하여 복음을 받았고 또한 배웠습니다. 본문의 받다와 가르침을 받다는 아오리스트 시제의 순간적 용법입니다. 아오리스트 시제의 순간적 용법은 어떤 일이 생각지 않게 순간적으로 일어날 때 사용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 순간적으로 복음을 받았으며 또한 계시를 통해 순간순간 진리를 배웠습니다. 12절 하반절에 계시로 번역된 아포칼립세아스 앞에 있는 전치사 말미암은으로 번역된 디아가 소유격 명사 앞에 올 때는 무엇을 통하여의 의미를 갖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아 복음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하여 복음을 받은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직통 계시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인 중에는 직통 계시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통 계시가 비성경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건 역시 사람의 관점에서 온 것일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바울은 도리어 직통 계시에 대해 말합니다. 복음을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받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계시를 통해서 당신을 드러내십니다. 우리는 계시를 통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원어 직역은 형제들아, 내가 지금 너희에게 알게 한다. 나에 의해 전해진 복음이 사람의 관점 아래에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왜냐하면 나는 그것을 사람으로부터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하여 받은 것이다 입니다.